안녕하세요. 검단의 현인 58내사입니다. 오늘은 12월 31일 2025년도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2025년 연말 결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나오네요. 12월 31일 연말 휴장일 관련 안내. 그래서 오늘 휴장일이고 내일도 1월 1일 쉽니다. 그리고 1월 2일부터 2026년 개장을 합니다. 증시는 휴장을 하지만 그래도 이 원달러 환율, 유가 이런 거는 다 변동이 있어요. 원달러 환율은 5원 40전 올랐습니다. 안 좋은 거죠. 유가는 내렸습니다. 좋은 거고요. 고객예탁금은 1조 원 늘었습니다. 좋은 거고요. 신용잔고는 469억 늘었습니다. 안 좋은 거고요. 반반이네요. 올해는 2025년 5억 2688만 9293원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좀 아쉽긴 한데요. 연초에가 아니라 작년에 아파트값 6억을 갚느라고, 이게 한꺼번에 딱 갚으면 간단한데 중도금 대출 받고 중도금 대출 다 갚고 이자 갚고 그 다음에 잔금 내고 뭐 입주하기 전에 또 들어가는 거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막 엉망진창이 됐어요. 걷다가 1월 달에 제가 병원에 입원하는 바람에 2월 말까지 입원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돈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3월 말에 이제 3월 말 결산을 했지 않습니까? 3월 말 결산을 했는데 2월 달에 얼마인지 알아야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죠. 그래서 이게 몰라가지고 3월 말을 그냥 2024년으로 했습니다. 1, 2, 3월은 그러니까 없는 걸로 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2024년으로 했고, 낼 거 다 냈으니까 이제 돈이 헷갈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렇게 대형주가 많이 올라가는 장세인데 대형주를 다시 수익 실현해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익이 안 나더라고요. 대형주만 올라가지 중소형주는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쉽지만은 그래도 잘했습니다. 제가 1년 목표 수익률이 10%인데 지금 19.2% 수익이 났습니다. 물론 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는 75.63% 어마어마하게 올랐네요.
그러면 코덱스 레버리지만 샀어도 100%가 넘게 150% 정도 수익이 났을 텐데, 뭐 여기 맨 끝에서 사가지고 맨 끝까지 먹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리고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지수 대비는 못했지만 올해 5억을 돌파할 자신이 별로 없었는데 5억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수익률은 플러스 8,492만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이게 마이너스가 뭐냐면 요거요, 요거. 요 마이너스를 7계좌를 쭉 더해봤더니 5,994만 8천원이 되더라고요. 거의 6천 잡고 6천이라고 치고, 그럼 요거만 플러스로 돌려도 6천이니까 5억 8천6백이죠. 그러면은 1400만 몇 종목만 수익 나면은 6억 돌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목표가 6억 돌파입니다. 올해는 5억 돌파 성공했고요. 내년에는 6억 돌파입니다. 그래서 퇴직이 이제 올해 빼고 4년 남았는데요. 4년 동안 10억 돌파가 목표입니다. 과연 이거 자신 없어요, 지금. <laughs> 자신 없는데 일단은 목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4억에서 5억 되기는 힘들지만 5억에서 6억 되기는 좀 쉽고요. 6억에서 7억 되기는 더 쉽습니다. 7억에서 8억 되는 건 더 쉽고요. 그러면 4년이면은 9억이 되는 건데 조금 잘해내 있으면 10억이 될 것 같습니다. 4년 있다가요. 그래서 일단 올해는 생각보다 초과 수익 났고요. 굉장히 잘한 겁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6억 돌파를 목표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금을 더해보니까 1억 6,800만원 있어가지고 전체 계좌의 32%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30% 현금은 왜 중요하냐면 30% 현금을 갖고 있으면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도 손해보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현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하 현금을 30% 이상은 갖고 있습니다. 항상.
이제 계좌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부인의 이름으로 된 계좌인데요. 일곱 번째 계좌입니다. 1400. 월급을 올해는 병가 내고 뭐 그러느라고 7달을 쉬었어요. 그러고 나서 8월 17일부터 출근을 했는데 몇 달 안 되고 병가 때는 월급이 기본급밖에 안 나가요. 그래가지고 별로 저축을 못했어요. 그래서 1400밖에 안 됩니다. 내년에는 매달 200만원씩 넣으면은 2400, 그러면 3800에다가 수익 난 것까지 하면은 한 4000원 넘겠네요. 한 5000 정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부인 계좌를 왜 만들었냐면 언제부턴가 5천만원 이상 수익을 내면은 이제 금융투자소득세라는 거를 만들어서 세금을 매긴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시장이 막 좋아지니까 아마 매길 것 같아요. 그럼 5천만 원은 꾸준히 제가 수익이 넘었거든요. 그러면 이거 막 세금이 막 30몇 프로, 40몇 프로, 50몇 프로 많이 벌수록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이거 몇 천만 원 낼 수도 있어요, 세금을. 그래가지고 제 계좌에서 5천만 원 수익 실현하고, 부인 계좌에서 5천만 원 수익 실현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수익 실현 안 하고 그냥 갖고 있으면은 1억 원까지는 수익 실현을 비과세로 할 수 있습니다. 비과세는 아니죠. 이것도 16천 몇 프로 띱니다. 이거 수익에서. 근데 어쨌든 추가 세금을 안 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세금을 16% 떼나? 안 떼나? 안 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이거는 은행 이자를 16% 떼죠. 안 떼는 거가 맞는 겁니다. 거래세만 떼고 거래세에서 세금도 들어갑니다. 거기에서만 떼고 수익률에 대해서 아직 떼지 않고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5천만 원 넘으면 이거 이제 세금을 매기겠다 이거죠. 하여튼 그래서 부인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보면은 추정자산은 1400이고요. 마이너스 29만원 됐고요. 이게 왜 마이너스 플러스로 돌아섰었는데 배당락 때 배당 받은 만큼 떨어집니다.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주식들은 평균 한 4% 정도 배당을 받기 때문에 4% 떨어진 거죠. 배당락 때.
보유 종목은 이렇습니다. 이제 제 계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 계좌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수익이 주식으로 수익이 8,490만원 났는데요. 이게 적은 돈 같지만 어마어마하게 큰 돈입니다. 이게 왜냐면 연봉 1억 받는 사람은 이게 뛰는 게 35% 뛴대요. 그러면 얼마예요? 6,500만원 아닙니까? 그럼 여기서 생활비 쓰고 뭐 쓰고 뭐 쓰고 하면은 1년에 3천만원 저금하기도 힘듭니다. 근데 이 8,400만원이면 그것도 번 게 아니라 모은 거 아닙니까? 딱 내 돈이잖아요. 세금 뭐 뛸 거 다 떼고 8,400만원 번 거니까 다 이거 몽땅 내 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연봉 1억 원 버는 사람보다 훨씬 많이 번 거죠. 내 월급은 월급대로 있고. 그러니까 많이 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수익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렇다고 막 피 터지게 공부한 것도 아니고 공부 안 한 지 한 10년 넘었어요. 뭐 종목이 어떤 종목이 뭐 실적이 좋고 이런 거 몰라요. 그냥 공부도 않고 그냥 수익 나는 내 모델을 갖다가 여러 가지로 해봤는데 요렇게 하니까 수익이 나요. 요렇게 하면 수익이 안 나고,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그냥 무한 반복하는 겁니다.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별로 공부도 않고 뉴스도 안 보고, 요즘에는 제가 자랑할 게 15년 연속 도서관 다닌 건데요. 이거 이제 깨졌습니다. 올해로 그만두기로 했어요. 피곤하고 다른 거 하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자랑거리가 하나 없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15년 연속 수익인데 이것도 이제 언제 깨질지 몰라요. 이거 자랑거리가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이제 하여튼 그렇고요. 이제 첫 번째 계좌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계좌는 1200만원 마이너스고, 계좌는 8200만원 있습니다. 보유 종목은 많네요. 수익 난 거는 별로 없습니다. 이거 띄워놓은 거는 삼보모터스인데, 하루 갑자기 상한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오르면 팔아야지 그랬더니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팔고, 이제 이게 삼보모터스가 이게 성격이 희한하게 가더라고요. 이걸 어디로 봐야 되나? 주봉으로 보면은 이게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오르다가 내릴 때는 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내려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급등했으니까 조금 더 올라오면 내릴 거예요. 급락하면 사고 급등하면 팔고, 뭐 이게 트레이딩하기 좋은 종목 같아요. 그래서 일단 팔았습니다. 급락하면 또 사고 급등하면 팔고 이럴 겁니다. 재밌는 주식을 골랐습니다. 이게 저평가돼 있어가지고 물려도 상관없어요. 지금도 저평가예요. 지금 여기서 물려도 아무 부담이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일단 팔았고요. 급락하면 또 살 겁니다. 이제 1번 보유 종목은 다 봤죠. 이제 2번으로 가겠습니다. 2번 계좌는 490만원 마이너스고 추정자산은 7,300입니다. 보유 종목은 이것도 2번도 많네요. 얼마 전에 1억 원어치 사는 바람에 종목이 더 많아졌습니다. 3번은 이거 3번 모터스 파는 데다가 뭐를 팔았더라? 성광하고 뭘 팔고 또 샀어요. 삼진제약인가? 그 마이너스를 없앤 거죠. 그래가지고 7만원 남겼습니다. 추정자산은 1억 500이고요. 보유 종목도 꽤 많네요. 보유 종목은 이렇습니다. 4번 계좌 보겠습니다. 4번 계좌는 마이너스 800이고 추정자산은 7100, 보유 종목 간단합니다. GS리테일 플러스 났다가 또 마이너스로 됐네요. 다섯 번째 계좌 들어가겠습니다. 7700이고요. 마이너스 700입니다. 보유 종목은 이렇습니다. 제가 보유한 종목들이 다 우량하고 저평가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사가지고 물려도 아무 부담 없어요. 여섯 번째 계좌는 추정자산 1억 200. 그리고 보유 종목 많네요. 보유 종목은 이렇습니다. 뭐 이거 수익 조금씩 난 것도 저평가라 안 팔고 그냥 갖고 있는 겁니다. 그냥 내년에는 이제 어떻게 상황에 따라서 정리할 수도 있고 더 갖고 갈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아쉬운 게 그 아파트 가격 그 갚느라고 대형주를 수익 실현 다 해버렸더니 대형주만 그냥 디립다 올라가네요. 그래가지고 좀 아쉽긴 했는데 저의 선택에 후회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지금 60대이기 때문에 빚을 갖고 리스크를 안고 수익을 많이 내는 것보다 수익을 좀 쫓겨내더라도 안전하게 안전빵으로 빚 다 갚고 그리고 이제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익만 차근차근 얻어가도 충분합니다. 지금 60이면은 늙은이 같지만은 앞으로는 그 우리나라의 최고 세계적인 장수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얘기하기를 앞으로 우리 나이 때는 140세대가 올 거라고 합니다. 140살. 그럼 140살 산다 그러면 저는 건강관리에 올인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60이면은 반도 못 살았어요. 한 70까지 살아야지 반 사는 겁니다. 그래서 안장 멀었습니다. 그래서 오래 살면은 이게 복리의 마법으로 지금 아파트값 6억 내서 돈이 확 줄어들었지만 복리의 마법으로 1년에 10%씩만 늘어나도 140살까지 내가 산다면은 뭐 재산이 몇 천억 되겠죠. 그렇게까지 커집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니까요. 그리고 이제 제가 몇 년 전에 주식 투자를 5억 돌파했다고 해가지고 신나가지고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주식 계좌 1억, 아니 5억, 빌라 1억, 그래서 총 자산이 6억이었어요. 이제 다른 채널로 유튜브 시작할 때. 그런데 갑자기 아파트를 6억 사고 샀는데 이게 지금 입주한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10억입니다. 많이 올랐어요. 역 바로 앞에 아파트를 샀는데 여기에 또 GTX도 지나가지, 서울 5호선도 지나가지, 인천 1호선 지나가지, 트리플 역세권이 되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대장 아파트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84보다 저는 큰 대형 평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자산이 6억이었었는데 아파트값 10억, 거다가 주식계좌 5억, 15억에다가 부인이 또 제가 생활비를 다 대거든요. 그래서 부인은 계속 저축만 했더니 부인이 한 저축을 한 2억 했어요. 그래서 갑자기 6억에서 지금 17억이 됐어요.
부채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부자들이 왜 부동산 투자를 하는지 이걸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금방 자산이 막 불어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하여튼 올해는 5억 돌파 성공했고요. 무사히. 내년의 목표는 6억 돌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